또 성당에 다니면서 태을주도 읽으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예, 예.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laughs> 아, 미사 시간에 미사 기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속으로 태을주를 읽었어요.
네.
네, 속으로 훔치 훔치 태을천상군 흠리차들 흠냐흠리 사파 이거를 계속 1시간 동안 읽은 거예요.
그걸 지금 성당에 가서 하셨다고요?
네네네. 절에 가면 절에 가서 예 하고 예, 예, 예.
네. 절에 가서도 태을주 읽으시고요.
이제 성당 다니면서도 이제 저는 이제 절에도 나갔거든요. 이제 바람 쐬러 가면은 이제 그다 불전하면 또 하느님은 한 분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가서 이제 불전하면 돈도 그렇게 하고 또 해서 태을주를 다 하고.
상제님 말씀에 가난하고 병들고 약한 자와 신음하는 자가 일심으로 나를 찾으면 나는 그의 곁을 떠나지 못하느니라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러 군데를 이렇게 다니시면서 마음이 너무 외롭고 허전하고 기댈 데가 없으니까 절에도 갔다가 또 대순진리에도 갔다가 또 성당에도 갔다가 하지만 뭔가 깊은 내면에서는 끊임없이 이 상제님을 찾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는 이제 예, 몰랐죠.
네.
그거를. 왜 허전할까? 내 마음이 공허하고 한쪽 가슴이 빈 것 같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아까 경제적으로 또 이제 어려워져서 또 일을 하다 보니까
네, 네. 네.
그 성당에도 못 다니게 됐고 이제 이렇게 되셨는데, 그러면 이제 정말 결정적으로 이제는 증산도를 해야겠다, 이런 증산도 신앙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아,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이제 성당에 갈 것인가, 절에를 갈 것인가, 증산도로 갈 것인가 이제 생각을 했어요.
네.
이제 고민에 빠진 거죠. 과연 내가 어디를 가야 맘 놓고 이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프로도 보고 이렇게 좋은 방송이 있었네 내가 그러면서 이제 눈만 뜨면 저는 TV를 틀었어요. 예, 새벽 5시가 됐든 몇 시가 됐든. 예? 근데 아침에 딱 TV를 틀었는데 그 아침 수행이라고 진짜 이런 저기 도복을 입고 깔끔하게 입고 막 하얀 도복을 입고 이제 수행을 하시더라고요.
네.
나도 한번 따라 해볼까 하고서나 그때는 이제 모르니까 그냥 눈을 뜨고 그 자막에 나오는 거를 쭉 이제 읽었어요, 같이. 이제 음률을 따라서 했죠. 음률을 따라서 할 수 있으니까 보면서 끝까지 이제 그렇게 한 며칠을 했나 봐요.
네.
며칠을 하고, 아, 이제는 나도 한번 정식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자.
예. 그리고 이제 양쪽에다 초를 딱 켜놓고 청수를 이제 이렇게 모셔놓고, 예, 요만한 이제 조그만 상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네.
초 2개, 청수 한 그릇 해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눈을 감고 끝날 때까지 따라서 했어요. 그래서 눈을 딱 떴는데 딱 뜨는 순간 이제 신기한 체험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양쪽에 초에 이제 햇무리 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그게 빛이 나더라고요.
네.
동그랗게 이제 뭐 햇무리가 뭐 퍼지잖아요.
네.
그 이제 동그란 빛이 막 퍼졌어요. 이렇게. 예, 예, 오라처럼.
오라처럼요?
예. 그래서 아, 이상하다. 그러면서도 이제 의아해하면서 그게 한 3일 정도 제가 했는데 3일 동안 계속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아, 내 눈이 이상해졌나 보다. 그래서 이제 안약도 넣고 집에서 그래도 안약 넣고 다시 한번 또 눈을 한번 감았다가 또 뜨고 보면 그대로인 거예요.
네.
오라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제 상생방송 계속 제가 시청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더 느낌이 와닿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포조님한테 전화해서 일 끝나고 몇 시 몇 시쯤에 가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상담을 와서 이제 시간을 날짜를 잡았어요.
네.
9시나 10시에. 예.
아, 그럼 일 끝나고 저녁에 밤에 그 시간에 오시는 거예요, 도장에?
네네, 밤에, 예, 예, 9시에서 10시 사이에 와서 이제 8강법 교육을 듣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밤 늦게 일 끝나고 밤에 9시, 10시에 오셔서 한 밤 12시까지 이렇게 공부도 하고 수행도 하셨다고 들었는데 힘들지는 않으셨어요?
네. 힘은 하나도 안 들었어요. 그게 즐거웠어요.
아,
아, 이제 내가 한번 해보겠다. 그런 마음을 먹으니까 약간은 이제 피곤한 건 있었는데, 근데 그 이제 교육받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이제 빨리 여기 오고 싶고.
네. 그러면 진리 공부하시고 그 도장에서 수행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때 그 체험 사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네.
집에서도 제가 이제 잠자리 누울 때도 항시 태을주를 하고 잠이 들었어요. 하루는 이제 태을주 수행을 이제 하면서 잠을 자고 있는데 조상님들이신가 봐요. 여러분들이 웅성웅성 뭐 서 계신 거예요.
네.
왜 그러신가 하고 제가 가봤죠. 그랬더니 앞으로는 증산도를 해야 된대. 증산도를 해야만이 다녀야만이 살 수가 있대. 막 그러시는 거예요.
아, 조상님들이요?
네네네.
아.
제가 이제 꿈으로 체험을 했어요. 네.